일단 기숙사가 일 인실이고 화장실도 안에 있으니까 뭐 그냥 프라이버시 하잖아요, 방이.
음, 음, 음,
그리고 이제 뭐 새벽이나 저녁에 뭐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나갈 필요도 없고 그냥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게 편하죠.
음, 음, 음,
아침에는 볶음밥이랑 계란 아니면 죽이랑 계란이랑 시리얼, 우유, 커피, 그리고 과일 음료, 그리고 요거트랑 이제 시리얼 섞은 것도 주고 또 토스트랑 잼도 있는데 점심은 보통은 중식이나 아니면은 이제 영국식이나 그냥 말레이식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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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녁도 그렇게 나오는데 저녁은 좀 이제 한식도 나와서 가끔 뭐 떡볶이라든지 뭐 어묵, 떡갈비도 가끔 나왔고 또 김치랑 고추장도 줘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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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지난번에는 김치 그 말이 국수를
어,
네. 근데 솔직히 말하면 말레이식이랑 영국식은 너무 맛이 없고 중국식도 가끔만 맛있어서 아프면은 저희 이제 층마다 인- 얼굴 인식 시스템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거기다가 이제 쌤한테 연결이 바로 하는 기능이 있어서 그거 누르고 아프다 얘기하면은 할 수 있어요.
음, 음.
당연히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애들은 스트레스 받는다던데 저는 아닌 건데. 근데 오히려 좋은데 평일에 수업 없이 그냥 편하게 하다가 그냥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시험 보고 끝나는 거니까 두 과목.
아, 그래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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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단점은 토요일 이른 아침에 늦게 일어나지도 못하고 학교 가서 시험 봐야 된다는 거. 현금 챙기세요.
편할 거다.
현금 쓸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
그래.
넉넉하게 한 사오백 챙기는 걸 추천.
음,
아, 라면 진짜 추천하는 거 하나 있는데 translator pack. 물어보면은 친절하게 되게 설명을 잘 해주시고 이제 막 쉬는 시간에 가도 뭐 일 있는 거 아니시면은 다 알려주시고 하니까.
음, 음.
네, 네. 그럴 것 같은데요. 밥 좀만 맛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.